자, 2편입니다. 이거 다 만들었고요. 그리고 앵무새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일단 여기 발 한 개, 얘 끼고, 얘 꽂고, 얘 그 다음에 얘 꽂고, 그 다음에 얘, 어떻게 여기 한 개 꽂고. 제가 한 손으로 하고 있어서 좀 레고를 잘 못 만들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을. 자, 그리고 이렇게 꽂았습니다. 여기 이렇게 꽂았고요. 그 다음 반대쪽에도 요거 한 개 꽂고 하면 날개 두 날개 다 되고요. 그리고 머리통 요거 꽂아주시면 됩니다. 그럼 완성이네요. 근데 지금 안 되고 있는 건 뭐죠? 저 레고가 한 손으로 하고 있다고 했죠? 맞습니다. 저 지금 한 손으로 찍고 있어서. 오, 됐다. 이렇게 한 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3편을 기대하십니까? 3편을 기대하시라.